안녕하세요. 하우스빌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왕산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도시가스, 상하수도가 인입되어 있고요. 주차장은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 기본 기조가 매우 튼튼한 전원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120평, 실내 면적은 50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초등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한국외대 인프라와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광역버스 정류장이 200m 거리에 있고 죽전, 분당, 판교로 접근이 용이한 입지 조건입니다. 내부 구조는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